아니, 나보다 약해. 살인마가 왜 나보다 꺼져. <laughs> 여러분들 일단은 게임 이름 디드 스트레스고요. 바로 easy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이니까 easy로 한번 해볼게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좀 괜찮지 않아요? 그래픽 좀 괜찮지 않아? 무료게임 치고는 뭐 봐줄만 하네 뭐 정도 아니야? 여기서 말소리 들리는데? 여기서 옹알이 뜨세요? 오케이, 사람 있고요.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네.
Daniel, don't listen to those voices in your head. I think I can fix you.
이렇게 몸을 흔들면서 말해.
Just a few more electrocutions and they'll be gone for good.
약간 리듬 타면서 말한다 저분.
I said.
네, 여러분 영어 할 줄 아시죠?
Listen, JP, we can do this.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It's the...
333 법칙을 숙지하고 있으래요.
No, Vickers. We only have one body, oh.
하루에 이빨은 3번 닦으래요.
What are you waiting for?
역시 의사네요.
Don't make me come. That was the wrong choice, my boy.
아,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I'm coming for you. Grab those keys.
아니, 나보다 약해. 살인마가 왜 나보다 꺼져. <laughs> 내가 볼 때 내가 약간 스토리 읽었거든요?
Code from his office.
스토리 읽었는데 비밀번호를 알아내서 여기서 탈출하는 것 같아. 와! <laughs> 박힌 거 봐. 아니 뭐 살인마인데 힘이 약하신데 뭐 살인마라 쓰이나?
Yeah, just follow the signs.
문 닫으니까 못 들어오는데 실화냐? 어? 미쳤다 미쳤다. 응, 다시 해. <laughs> 다시 해, 처음부터 임마. 아니 근데 비밀번호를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까 잠시 해봤는데 비밀번호를 못 찾았어요. 좀 이상한 곳만 있어. 문 닫아놔야지.
I bet there's a code on his PC.
PC?
That's the code, bros. Flip! It's a triple code lock!
야, 이건가 봐.
We'll never remember this!
잠깐만, 이 비밀번호가 이 셋 중에서 한 개란 소린가? 어! 어, 깜짝이야. 어, 씨. 아니, 이거 뭐 뛰는 걸 저렇게 해. 나루토야? 아, 진짜 카카시야 뭐야? 아니 비켜봐 임마. <laughs> 또 머리 박히려고 땅에 씨. 나대고 있나. EXT 나가는. 아, 여기 이게 비밀번호인가 보다.
666 133. No, it's coming back to me now.
아, 일로 돌아가야 돼. 일로 돌아가야 돼.
It's 1 1 3 2 1.
아! 아, 야, 자식 진짜. 야, 에이, 일로 와봐.
Let's just go check again.
일로 유인해봐 일단. 여기 독방에 가둬놔야겠다. 일로 와봐. Come on.
이거 박혀있, 여기, 어? 짜져 있어. <laughs> 왜 자꾸 나대? 힘들어. 그럼 나한테 지면서. 너 살인마 하기 전에 근력부터 키워라. 운동을 좀 해라, 운동. 자, 탈출하자. 116 336 136.
Got it. Yeah. It's okay. Y'all can thank me later.
아, 이게 깨지면 안 되는데. Normal 잘 보세요. 아니, normal이 뭐야? 개쉽더만. Hard로 갑니다. Map 그대로야. 내가 볼 때 map이 그대로예요. 문 바로 닫아.
Yeah, just follow the signs.
문 플레이 이거 잘해야 돼. 오피스 가서 비밀번호. 아, 이거 한번 걸려야 돼. 님들아, 이거 왜 한번 걸려야 되냐면요, 제가 키를 가지고 있어. 이거 한번 걸려줘. 아, 진짜 못났다. 아, 이거 탈출하는데 에너지가 더 걸리네.
Got his keys.
자, 키 챙겼고요. 오피스로 바로 달려갑니다.
O's, let's turn back.
문 이런 거 다 닫아놔.
We don't know the code on his.
설마 비번 그대로냐?
That's the code, bras.
와.
It's a triple code lock.
아, 비번 그대로인 거 봐.
We'll never remember this.
야, 극혐인데? 잠깐만. 비비고 있는 거 봐. 흠쭉해. 흠쭉해라. 어쩜 저렇게 못났을까? 여기서 상자 컨트롤 갑니다. 안 걸리고 가요. 아!
No, it's coming back to me now.
잠깐만. 116
It's 1 3 1 3 2 1 6.
136. 야, 하나 뭐였어? 야, 비번 하나 뭐였냐고.
Let's just go check again.
아, 336.
Got it. Yeah.
아, 야, 근데 님들아, 하나 궁금한 게 생겼어요.
It's okay.
비번 그대로입니까? 아니, 이거 진짜 진심이야?
That was the wrong choice, my boy.
비번 그대로인가?
There it is.
이거 열쇠 구할 필요도 없이.
Yeah, just follow the signs.
116 136 336.
Got it.
<laughs>
It's okay.
아, 제작자님 바꾸셔야죠, 할 때마다.
Y'all can thank me later.
아, 왜 제작자님 뭐 하자는 거예요? 이거 한 번 하고 끝이잖아요. 이러면 일회용 게임 되잖아요. 와, 재활용 불가 게임인데? 초반에 할 때는 조금 쫄깃했는데 비번이 그대로네요. 치명적인 단점이 있네. 와, 상상치도 못했다. 몰라. 그냥 유튜브 올려. 그냥 올려. 몰라. 나 모르겠어 이제.